와, 진짜 이 소나무 경치가 정말 미쳤다, 미쳤어. 어우. 아유, 차에 와이퍼가 안 돼가지고 <laughs> 물 이거 갖고 다니면서 지금 뿌려야 되네. 아, 참. 어우, 나무가 부러져서 떨어졌네. 물을 앞에다 뿌려가면서 다녀야 됩니다, 지금. 아, 참. 야, 여기 경치가 정말 기가 막혀서 경치를 한번 보여드리고. 그냥 강원도입니다. 강원도 산골. 아, 이곳은 깔로라는 곳인데 해발 1320m라고 하네요. 영국 식민지 시절에 그 영국인들이 여기가 이제 시원하니까요. 여기 뭐 5월, 6월인데도 지금 아침 저녁으로는 춥고요. 낮에는 선선합니다. 하나도 안 더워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쉬려고 여기를 개발했다고 해요. 저런 삼각형으로 생긴 방갈로, 저런 것들 지금 가격 보니까 한 뭐 7만 짯? 그 정도 하네요. 제가 여기 있었던 곳은 6만 짯입니다. 하룻밤에. 방은 뭐 크지 않은데요. 다 안에 실내 인테리어도 나무로 돼 있어서 나무 냄새가 너무 좋고, 어제 계속 비가 왔어요. 그래서 그 나무랑 습기랑 이 나무 젖은 냄새 너무 좋습니다. 여기 또 토끼가 <laughs> 있더라고요. 토끼 눈이 정말 빨가네. <laughs> 어제 카운터에 물어보니까 오늘 5일장이 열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뭐 작은 마을이지만 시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작은 마을의 시내. 제가 저기 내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딸기거든요. 여기 보시면 저기 딸기 보이시죠? 여기 깔로가요, 겨울에 딸기, 블루베리 이런 게 나오는데, 근데 딸기가요 한국에 정말 맛있는 딸기 그랑 똑같습니다. 너무 달콤하고 너무 맛있어요, 딸기가. 아침에 그냥 이슬이 엄청납니다. 멋있는 동네예요, 여기 깔로가. 보시면 철길이 있고요. 여기서 사진 많이 찍나 보더라고요, 미얀마 사람들은. 이런 동네입니다. 아, 엔진 소리가 좋지 않네요. 다다다다다다. 아, 미얀마는 정말 이상한 나라. <laughs> 와, 이 호텔은 좋네요. 이것도 호텔인가? 뭐야 이거? 멋있다. 여기는 미얀마는 사계절이 공존하는 나라입니다. 이 남부지방 쪽으로는 매우 덥고요. 중부지방은 이렇게 좀 선선하고, 또 북부지방은 저기 히말라야 그쪽에 붙어 있어서 겨울이에요, 겨울. 엄청 춥습니다. 그러니까 여행만 자유롭게 다닐 수 있으면 정말 좋은 나라 같아요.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가 안 다니니까 이 개들이 그냥 어제도 도로 한가운데 그냥 앉아있어. 차가 가도 그냥 비키지도 않고. 차 한가운데서 비키지도 않아 이 자식. 자. 이런 것들이 있구나. 오, 뭐 트레킹도 있고 짚 라인도 있고 하이 로프도 있고. 오, 재밌는 게 많네요 여기. 아, 이게 장인가? 오, 아, 그러네요. 벨라올레? 벨라올레?
ကားရတာ တထောင်ဗျ ဟုတ်တယ်
Free free? 따타옹. 아,
ရမှာလား
오케이. 아, 저쪽으로 가면 사실 뭐 차 댈 데 많이 있는데요. 그냥 대기를 했으니까요. 천짜시라고 하면요. 이 동네에서 자연적으로 이제 키운 것들 여기다 판매하시는 거예요. 보면은 야, 딱 요만요만해요. 크지 않고 약 안 주고 요런 게 진짜 좋은 거죠. 이제 망고 시즌이니까 망고가 많네요. 와, 아, 망고가 진짜 싸더라고요. 제가 어저께 물어보니까 요렇게 큰 것들은 한 2,000짜 하는 것 같아요. 벨라올레? 벨라올레?
ကိုတို့ကဒီပြပလား 1500 1500
타옹아야. 오, 이거 봐. 이렇게 큰데 지금 이거 양골에서는 한 3,500, 3,900 하거든요. 1,500짜시래요. 와, 진짜 싸다. 와, 사과는 벨라올레.
사과.
사과. 벨라올레.
1500.
타옹아야. 아, 사과도 1,500인데 요건 좀 작아요. 하하. 오케이, 세트바레. 이 옥수수는 뭔데? 이건 뭐죠? 와, 버섯이네요, 버섯. 와, 버섯이에요. 이렇게 재배를 하시는 거구나. 이게 무슨 버섯이지? 신기하네. 아, 이거 옥수수는 또 이렇게 왜 세워놓으시는 거야? 이거 뭐지? 아, 이것도 음식 해먹는 건가 보다. 이렇게 이제 이 근처 지역에서 농산물 채취해서 가져오시는 거죠. 5일장에서 판매하시는. 야, 이건 오리알이네요, 오리알. 오, 옥수수 냄새 너무 좋다. 그냥 찰지게 생겼다. 옥수수가 진짜 찰옥수수 찰지게 생겼습니다. 와, 생선 냄새 좋다. 응? 와, 멸치. 와, 냄새가 지금 너무 좋다. 배고파서 군고 새끼입니다 이거. 이거는 뭐 검은콩 같은 거고요. 이건 틸렌, 뭐 이것도 다 이렇게 양념 좀 해놓은 콩들이죠. 여기 깨도 있어요. 깨. 땅콩도 있고. 이제 열기 시작하는 것 같네요.
<laughs> 아, 이거는 뭐 땅콩 과자인가 보네. 아, 그러네. 설탕 같은 걸로 땅콩 이렇게 해놓은 거네. 땅콩 강정. 와, 맛있게 생겼다. 찰밥이네. <laughs> 야, 꽃도 팔고요. 와, 이게 진짜 브로콜리지 이게. 와, 잎까지 딱 이렇게 원래 있는 거구나, 브로콜리가. 오, 야, 신기하다. 와, 수박. 응? 이건 뭔가요? 아, 이거 그거구나. 코코넛 나무, 작은 코코넛. 저 예전에 세도나 호텔에서 막 떨어져서 그거 주워 먹었던 그거네요. 와, 고구마. 여기 깔로 이쪽이 땅이 기가 막혀요. 황토가, 야, 한국에서는 보지 못한 그냥 이 지역 자체가 그냥 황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농작물이 엄청 많이 자라요. 그래서 한국 분들도 깔로, 뭐 저 위쪽에 삐노린 이쪽에서 뭐 배추 농사, 파 농사, 농사 지는 한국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수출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해외로. 이거는 단 겁니다. 달아. 미얀마 간식인데요. 엄청 달아요.
ကျေးဇူးတင်ပါတယ်
뭐야, 이거 한국 젓갈이랑 똑같잖아요. 근데 먹으면 한국 젓갈 맛이랑 똑같아요. 보이는 그 맛이에요.
ခုနစနေဆုံးတာနေနေတို့
와, 이거는 대나무네요. 대나무.
ဒီပါလား
판매.
ထားရမလာဘူးသူတို့ယူပါမလားဒီမှာကြည့်အောင်
아, 이건 오골계인가 보다. 닭이 작고 다리가 검하네, 오골계.
ခါရကရ မရောနဲ့ဒီဟို
와, 이거 뭐야? 뱀이야, 뱀장어야. 오,
ရဒီမှာနှစ် ခု9000ထားပြီ
어? 뱀장어야, 이게 뱀이에요. 아, 이거구나, 이거. 뱀장어네, 뱀장어. 아, 여기 이렇게 훈제로 구워서 많이 갖고 오셨어요. 고추도 보세요. 고추도 여러 가지고요. 마늘도 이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육종 마늘이에요. 아, 이 고춧가루도 보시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다양한 야채들도 있고요. 와, 진짜 신선하게 생겼다.
မြ
아, 이거는 그 막 계란 깨트려서 섞어가지고 이렇게 삶은 거예요. 그래서 흰자 노른자 막 섞여 있는 그런 달걀인 거죠. 이제 제가 유튜브 이렇게 촬영하다 보면 뭐 이렇게 물건을 뭐 잠깐씩이라도 제가 만지고 이렇게 가까이 찍고 그런다고 뭐라고 하시는데, 안 그러면 유튜브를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가까이 가서 이렇게 감자도 핵감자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 이거 이 감자랑 저 감자랑 틀리네. 저게 핵감자네요. 대나무밥이고요. 대나무밥. 두부 튀김입니다. 이건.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 하기가 쉽지 않아요, 사실은. 호박. Jackfruit네, jackfruit. 아, jackfruit 자르면 이렇게 되네. 저렇게. 별로 올래? 탕와야. 아, 덕후 탕와야. 아, 네. 제가 조금만 촬영 있다가 다시 와서 살게요. 야, 이것도 버섯이에요. 와, 그냥 땅에서 자란 거, 자연적으로 산에서 자란 거 같아요, 이거는. 그죠? 응? 이건 생강이고요. 여기 또 깔로 지역에는 생강이 많이 나와요. 다 어디 가도 생강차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이거? 뭐지? 야, 이거는 진짜 작다. 계란이 초란인 것 같아요. 응? 집에서 나온 거죠, 이게 이런 거. 야, 이거는 진짜 자두예요, 자두. 근데 되게 작아요. 맛있어 보인다. 이건 또 뭐지? 이건 또 뭐고?
လာအားမှာမော
아무튼 그래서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 바나나가 원래 이렇게 생기는 거구나. 이게 파란 거 그냥 나무에서 따서 가져가서 이제 천천히 익히면서 먹으라고 이렇게 가져다가 판매하시는 거죠. 여기도 다 바나나고요. 와, 버섯이 탐난다, 이 버섯. 응? 와. 아, 네, 밍글라바. 오빠 아니에요, 아저씨. 오빠 아니에요, 아저씨. <laughs> 밍글라바. 저한테 오빠, 오빠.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덥다. 반바지 벗고 덥네요, 조금. 깨강정. 와. 이거는 땅콩강정. 이거 저희 예전에 많이 먹었죠? 이거? 응? 별로 올래?
1500
탕화야. 이거 하나에 1,500짜리입니다. 한국 돈은 500원인 거죠?
이것도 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과일인 것 같아요. 석류다, 석류, 석류. 와, 석류. 여기 <laughs> 웃고 있어요. <laughs> 아, 귀여워. 쪽파. 야, 쪽파도 그냥 신선해 보여요. 여기 바로 여기서 나온 거라서 다들. 어? 양배추. 기가 막혀. 아, 이 개구리도 있대. 개구리. 오, 옥수수. 옥수수가 엄청 커요. 와, 진짜 실하다, 실해. 징글라바? <laughs> 망고 시즌이어서 그런지 망고가 많이 있고요. 오, 아야. 아, 부딪혔네. 키가 크니까 어디 가면 항상 부딪힙니다. 와, 국수 이것도 맛있겠네요. 아침에. 여기서 한 그릇 이따 먹어봐야겠는데요? 맛있어 보입니다. 오, 닭고기도 맛있어 보여요. 와, 맛있어 보인다, 이게. 아, 이거는 마늘종이에요. 마늘종. 마늘종을 또 이렇게 먹더라고요, 여기. 진짜 신선해 보이죠, 마늘종. 이건 라임. 이건 뭐 신기하다, 이거. 두부 요리구나, 이건 두부. 두부를 이렇게 튀겨놓은 거예요. <laughs> 정겹다, 정겨워. 이건 뭐지? 아, 이거는 숙주나물이네요, 숙주나물. 근데 시큼한 냄새가 나요. 그 열무김치처럼요. 이거는 벨라올레야? 벨라올레? 드쿠 벨라올레? 아야. 아, 아야. 이거 열무김치예요. 와. 그냥 한국 열무김치 그 냄새 똑같아요. 이거는 벨라올레? 아야. 오케이. Back to buy. 오케이. 찍고 바이 바이. 말해? 이건 미얀마 간식입니다. 이런 거는 다 달아요, 달아. 돌같이 생겼는데 <laughs> 옛날 미얀마 간식이에요. 자, 이런 것도 이거 콩도 간식이고요. 보시면 이건 녹차예요. 녹차밥에 먹는 녹차. 이걸로 저희 뭐 맘마씨랑 니니씨랑 킨씨가 녹차밥 해 먹었죠? 그 녹차입니다, 이게. 와, 이건 뭐 이상하게 생긴 게 또 있네. 아, 어묵이다. 이건 요거 생선을요, 이렇게 살만 발라서요, 어묵처럼 이렇게 팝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로 어묵 뭐 탕도 해 먹고 튀겨서도 먹고 국도 해 먹고 이제 이런 거죠. 아, 근데 감자가 진짜 실하다. 너무 신선해요 지금. 막 썰어서 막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볶아서 먹으면. 이것도 마늘종도요. 와, 이렇게 신선한 마늘종 처음 봅니다. 아주 그냥 탱글탱글하네요. 와, 이건 진짜 커. 진짜 큽니다 이거. 와, 엄청 크네요. 넌 뭐하니? 뭐 먹어? 뭐 얻어먹고 있어? <laughs> 이 자식. 이건 뭔가요? 아, 대나무네요. 대나무, 대나무. 이렇게 이제 시장도 보여드리고 시장에서 뭐 판매하는 것도 보여드리고요. 또 제가 이제 이렇게 사람들 클로즈업 하는 건 미얀마 사람들도 또 보여드리는 겁니다. 뭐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다양하게 보여드려야지 재미가 있는 거지. 양배추, 쪽파. 큰일 났네. 이거 뭐 다 맛있어 보이네. 드시는 것도 그렇고요. 이거는 이제 육포죠. 이건 뭐 소고기 육포, 돼지고기 육포, 닭고기 육포 이런 거예요. 또 미얀마 간식이고요. 아니, 와, 이거 그렇게 달콤하진 않은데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여기 나오는구나. 아, 이제 막 오픈하고 계신, 제가 너무 빨리 왔나 봐요. 여기 버섯. 와, 이분 머리다가 이거 메고 계시네. 여기도 브로콜리고요. 뭐 요즘 이제 다녀보니까요, 다 판매하는 게 이제 판매하는 것들은 제가 다 이제 찍은 것 같습니다. 호박 요것도 쪄서 먹으면 맛있는데, 상추, 배추 뭐 이런 것들. 이건 얼갈인가요?
람부탄 이것도 맛있어 보입니다. 오, 요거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 레페랑 요 빵 튀겨가지고요. 뭐 샴푸, 세제 이렇게 일자로 쫙 파는 거고요. <laughs> 일회용 제품을 사서 쓰는 거예요, 그냥 여기. 야, 이거. 야, 이건 열무다, 열무, 그죠? 와, 열무김치. 이거는 이게 모닝글로리인가? 아, 열무가 이렇게 있구나, 열무가. 그리고 이거 버섯 보세요. 버섯이 진짜 좋아요. 와. 네, 오이도요. 와, 이거는 두꺼운 오이네요. 와. 아, 조그만 오이. <laughs> 이런 게 사실 건강에는 진짜 좋은 건데. 열무. <laughs> 네, 요렇습니다. 요렇게 해서 아깔로 5일장 한번 구경해 봤고요. 재밌네요. <laughs> 아, 근데 재료들이 너무 신선하고 저렴하고 여기 보시면 다 산이에요. 그래서 공기도 너무 좋고요. 와, 여기 정말 살면 좋을 것 같아요. 기가 막힙니다. 이야, 열무도요. 너무 좋다. 이런 드시는 것들도요, 다 매콤해요. 고춧가루를 넣어서. 그래서 다 먹을만 합니다. 맛있어요. 네, 요렇게 시장 투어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뻐요, 예뻐.